안녕하세요, 김인숙입니다. 오늘은 1인 기업과 프리랜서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사실 1인 기업과 프리랜서는 딱히 정확하게 구분 지어 놓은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혼자 일을 하고 그리고 혼자 일하는 분들을 약 5년 동안 다양한 케이스를 만나보니까 약간 구분을 지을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임의로 제가 내린 구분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프리랜서로 일을 시작했다는 건 어떤 개념이냐면 다양한 조직에 속해서 일을 할 수 있었어요. 일종의 외주 용역 같은 위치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동시에 여러 개 회사랑 계약을 했고 동시에 여러 명함이 있었는데요. 다 제가 조직에 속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소속이 여러 개였다는 거예요. 김인숙이라는 사람과 그 조직이 계약을 한 거고요. 이때 가장 큰 지금과의 차이점은 급여를 받을 때 정규 직원은 아니기 때문에 4대 보험은 되지 않았지만 원천징수의 개념으로 3.3%를 제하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외부에 강의를 나가는데요. 이제 프리랜서 강사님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이제 강사님들 같은 경우도 그 강사료를 받으실 때 원천징수로 제하고 강의료를 일부 제하고 받는데요. 올해는 세금이 6.6%로 올랐더라고요. 되게 이제 많이 떼어가는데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 프리랜서들은 기업이 아니니까 세금 처리를 일일이 하는 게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금액을, 돈을 벌게 되면 나라에 세금을 내야 되는데 프리랜서의 경우는 기업에서 세금을 대신 내주는 거예요. 만약에 100만 원을 벌었으면 그 중에 세금으로 낼 부분을 기업에서 미리 떼고 내가 세금을 내주겠다라는 개념으로 떼서 주는 거죠. 주로 나는 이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에서 직원을 써도 되는데 단발적으로 일이 필요할 때 정규 직원을 고용하기 힘들잖아요. 그럴 때 프리랜서를 보통 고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일한 만큼 돈을 받는 단발성 계약이 프리랜서는 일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기업에 속해 있진 않지만 기업의 일부 일을 하는 경우가 주로 많다는 거죠. 근데 반면에 1인 기업은요. 저는 현재 1인 기업 비스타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냥 가장 큰 구분은 사업자 등록을 했다 라는 거고요. 물론 프리랜서 분들도 사업자 등록하시면 되긴 하지만 제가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기업 내에 들어가 있는 마케터처럼 일을 일하는 게 아니라 저를 외부에 있는 하나의 기업 대 기업 간의 거래로 하고 싶으실 때에는 저한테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아까 돈을 떼고 주는 개념이 아니고 제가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기업의 세금을 다 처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가세를 같이 주시는 거죠. 즉 제가 100만 원어치 일을 하면 3.3%를 떼고 받았던 과거에서 10% 부가세를 더해서 110만 원을 받는 형태로 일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일의 형태는 물론 업종마다 분야마다 케이스마다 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과거에 기업 내부에 속해서 내부에 있는 디자이너나 대표님들이나 개발자랑 같이 코워크하는 형태의 느낌이 조금 더 강했다면, 현재는 제가 외부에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로서 제가 해야 될 역할을 정확하게 해서 납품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경우는요, 저는 제 일이 있고 외부에 특강을 가는 개념으로 강의를 주로 가고 있어요. 즉 이건 뭐냐면 외부에서 불러주지 않아도 저는 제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의가 물론 주업이 아니고 제가 비스타라는 회사에서 제가 소규모 코칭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컨설팅을 하고 다른 교육을 기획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기 회사 일을 일부 떠맡기지 않아도 제 스스로 고객을 만들고 수요를 창출하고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디자인만 잘했을 때 디자인 외주로 일을 할 수 있는 디자이너 프리랜서가 되겠지만, 내가 디자이너로서 상품을 만들거나 직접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거래를 한다면, 로고를 제작해 준다거나 명함을 제작해 준다거나 의뢰하지 않아도 내 스스로가 계속 비즈니스처럼 하나의 회사처럼, 큰 회사처럼 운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사실 이런 1인 기업, 그러니까 기업에 속한다고 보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기업인데 그냥 1인 혼자 하는 것 뿐인 거예요. 굳이 프리랜서인데 1인 기업이라고 저는 말을 섞어서 쓰는 거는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1인 기업은 철저히 저는 기업의 형태를 띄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기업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이미지들 있잖아요. 영업도 있고 회계도 있고 재무도 있고 상품기획도 있고 마케팅도 있고 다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나 스스로 충분히 다 해내고 있다라면 그것은 기업의 형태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1인 기업과 프리랜서를 구분지어서 굳이 뭐가 더 좋다 안 좋다를 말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누군가한테는 프리랜서 형태가 좋을 것이고 누군가는 1인 기업 형태가 잘 맞으시겠죠. 다만 저는 프리랜서가 아니라 1인 기업으로 됐을 때 좋은 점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클라이언트 몇 명에 의존한다거나 누군가가 나를 찾아주지 않으면 되게 위험할 수 있어요, 프리랜서는. 하지만 내가 스스로 계속 상품을 기획하고 수요로 창출해내는 능력을 가졌을 때 1인 기업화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성수기와 비수기와 상관없이 꾸준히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나의 능력을 쌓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을 할 때 내가 만약에 강사다, 프리랜서로 관련 매니지먼트사가 여러 개 있어서 중간에 수수료 몇십 프로 떼더라도 전국을 돌면서 불러주는 강의 하겠다라고 하면 프리랜서 강사로 사는 게 충분히 상관없지만 나는 메르스 사태를 겪었고 메르스 사태 때 진짜 강사님들이 강의 엄청 많이 줄었었거든요. 저는 타격이 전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저를 찾아주는 사람들을 제가 계속 만들어냈기 때문에. 하지만 불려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때 타격이 엄청나게 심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처럼 누가 나를 불러주지 않아도 조직의 일부로서 나한테 가끔 일을 맡기지 않더라도 내가 언제든 나의 가치를 높이고 그걸 상품화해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면, 거기에 정당한 돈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성수기, 비수기 여러 가지 상황과 상관없이 꾸준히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퇴사 후에 나만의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 내가 기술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저는 조금 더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때는 안정적인 클라이언트가 몇 명은 있어야 돼요. 충분히 인맥을 가지고 있으시거나 영업을 정말 잘 뛸 각오를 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나를 어떻게 상품화할 것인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과 실력을 서비스화하고 상품화하는 고민을 충분히 하시고, 내가 이것들을 사람들한테 팔 수 있는 잠재 고객층을 미리 확보하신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기업처럼 굴러갈 수 있을 때 일을 시작하시는 게 안정적으로 오히려 무슨 일을 꾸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요즘에 다양한 분야 사람들 만나는데 이제 아이디어 되게 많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수도 있고, 디자이너 분들 같은 경우도 단순히 외주 작업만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능력으로 자기 상품을 만드는 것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일러스트 작가님들한테도 그런 얘기 합니다. 굴러가는 그 조직 내 부품으로서, 그러니까 회사 내에 있으면 사대보험이라도 되잖아요. 근데 나와서까지 그렇게 일을 한다는 거는 사실 시간이 자유롭다는 거 말고는 전혀 메리트가 없는데, 시간이 결코 자유롭지 않을 수 있는 게 프리랜서기 때문에 오히려 주말에도 연락하는 <laughs> 경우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내가 하던 일을 나와서 똑같이 그냥 하기만 할 거라면 저는 퇴사 별로 권하고 싶지 않고요. 이것을 내가 상품화하고 또 다른 고객을 발굴하고 안정적인 수요를 창출해낼 수 있다, 이 정도까지 생각하시고 하나의 기업으로 생각하고 나만의 일을 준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게 좋고 나쁘고의 차이는 아니에요. 프리랜서도 분명히 그만의 장점이 있고요. 그걸로 충분히 고소득을 일으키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정의한 1인 기업과 프리랜서의 그냥 차이고요. 절대적이진 않으니까 이런 부분도 미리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다, 이 정도로 생각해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